ladder 십이 기 유자본 육성 백 베르로 강력한 극딜 신뢰마 키우기 주요 아이템 준비 과정입니다. 먼저 컨텐츠를 위해 ladder에서 백 베르를 시원하게 질러줬고 메인 투구로 활용할 이십 회케 삼 호 매직 다림은 육 베르, 메인 갑옷은 역시 십오 방 메이지 수수께끼 삼 베르, 듀얼링과 최상급 칠흑서리는 각각 이, 삼 베르, 주요 부적은 십삼 핵댐 일명 극맥부적 개당 삼, 사 베르, 부족한 저항을 채우기 위해 이십 피 십, 십일 번저 개당 삼, 사 베르, 그리고 메인 활은 삼 활 십사 퍼센트 피해 재료에 작업한 십오 강신 이스킬 그랜드 메이트런 실내 십육 베르, 용병 메인 무기는 극딜을 끌어올리기 위해 에테자스 이십 집중 긍지 십 베르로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아이템을 좀 야무지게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백 베르, 예, 백 베르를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초반, 초반템들 싹 다 준비했고, 이것도 이제 용병템들 싹 다 준비했고요. 초반템들, 여기 이제 엔드템이거든요. 예, 준비한 엔드템들. 물리 활아마로 갈 거고요. 요 가운데 라인, 요거 냉기 쪽이랑 화염 쪽 찍지 않고 요 쭉 가운데 라인만 찍으면서 패시브 쪽도 찍어줘야겠죠. 치명타 이거 중요하니까 관통이랑 치명타. 메인 스킬은 이제 속사가 될 겁니다. 자, 가볍게 일단 물약부터 좀 먹어주고 스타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스태미너. 자, 치명타부터 하나 일단 찍어줘요. 어, 물리 피해 두 배로 줄 확률 치명타부터 일단 찍어주고, 치타가 바로 들어가죠. 편안한 분위기로다가 마나가 빠지면 그거 좀 예민한 사람이 있거든요. 일단 극지 벨트, 그 다음에 극지 모피, 예, 단골 손님이죠. 이 레벨 찍으면 항상 단골 손님. 비긴의 모자, 아, 삼 레벨 찍고 비긴의 모자, 삼십 증댐 피마라 올라가는 비긴의 모자, 사르부츠도 같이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의 화죠. 랩제 없는 예, 사힘, 삼인첩 이런 걸 좀 준비를 해놨어요. 개세죠. 예. 어, 어떤 활을 차고 있냐. 예, 보석 바뀐 헌터보다 이 말이야. 예, 이걸로 일단 써, 써주면서. 자, 딜이 뭐 어마어마하죠. 아, 그냥 뭐 쏘는 족족 다 박힌다. 자, 극지. 이렇게 해서 풀세트를 착용을 해줍니다. 풀세트 효과 한번 볼게요. 팔에서 오십 증댐이랑 명중률 보너스가 기본인데, 냉기 피해랑 이제 명중률, 모든 저항 십 퍼센트, 냉기 저항 플러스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공속, 신민첩 명중률, 냉기 저항, 네, 추가 냉기 저항, 매찬 사십 퍼센트. 아마존 세트가 보면은 전부 다 냉기랑 좀 관련이 있어요. 마비나 세트도 그렇죠. 이달라 세트도 냉기 피해 들어오거든요. 냉기 피해, 힘, 오십 피, 빙결 방지가, 예, 들어옵니다. 니값 충실하죠. 자, 블러드 레이븐 잡아주고, 야, 이 <laughs> 블러드 레이븐 세방 컷인데, 야, 블러드 레이븐 극지 풀세트 세방 컷인데요. 보석 바뀐 헌터보우 대충 끼워주면 됩니다. 이 친구는 극지 모피, 비긴, 보석 바뀐 헌터보우. 네메르시 한번 먹여주고 레벨업 육 레벨 됐고, 자, 흘리기 하나 찍어주고요. 다발사격 multiple shot 하나 찍어주고, 또 하나 찍어야겠죠. 유도화살을 찍어야 되니까 귀요미 multi-shot. 큰 부적 줍지 않아요.
그 정도 되면은 하이엔드로 가야죠. 이제 우드피스트 세방 컷. <laughs> 슈퍼 유니크 따위는 세방 컷이야. 아, 힘 좀 찍어주고. 이 소켓이 아니면 또 거래치가 많이 떨어지고, 레어는 구 레벨 번저화죠. 그 다음에 나겔 반지, 명중률 매찬, 죽음의 고리. 그러면은 인챈트를 받는다면 내가 준비한 템들이 사실상 의미가 없어집니다. 타레드 자명 바로 나왔죠. 자, 십일 레벨. 십 레벨에 마땅히 낄만한 목걸이가 없어서 노커잔이라도 일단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퀘스트를 진행하며 십이 레벨을 찍었고요. 패시브 쪽 투사체 감속과 회피도 하나씩 찍어줍니다. 투사체 감속은 차후 지옥 난이도 플레이 시 유용히 쓰이기도 하죠. 명중률 십 민첩, 피랑 명중률, 피라회, 추가 민첩까지 이 세트만 해도 이제 명중률이 많이 올라가요. 보네씨 반갑다. 자, 얼지 않죠? 서릿발 맞아도 타격이 없죠. 보자, 한번 보자. 자, 알르자 고생했다. 에, 너의 임무는 여기까지다. 이렇게 해서 안다리엘 컷! 서슬가지 요거 이제 십이 레벨에 바로 착용 가능하죠. 요거를 일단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속이랑 대상 반각, 슬타, 흰민첩 이렇게 껴주고요. 슬로 한번 매겨주고, 예, 멀티샷 마무리. 라다먼트 컷. 자, 비달라에서 일단 추가 명중률 들어오고요. 번개 피해랑 세트 효과로 추가 명중률. 갑옷에서 화조랑 민첩, 십일 민첩. 이게 아마 십오 민첩이 만땅일 건데, 목걸이에서, 어, 피, 냉저, 매찬. 여기서는 일단 팔모저를 챙겨올 수도 있고요. 세트 효과가 좀 괜찮은 게 관통 확률이 들어와요. 극지보다 좀 낫다고 생각되거든요. 최대 냉기 피해랑 마흡, 흰민첩도 들어오고 관통 확률 오십 퍼센트가 있어서 요걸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아마 요걸로 노멀을 쭉 가지 않을까 싶네요. 죽음 이 세트로 독저항 중간 공속 이 세트 효과죠. 빈결 방지. 극지를 빼버려도 벨트에서 빈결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세트 효과로 십오 모저 쌍업 챙겨주고 괜찮은데? 이 층으로 마날드 한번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가보자. 슈퍼를 한번 잡아주고, 저는 극딜 세팅을 위해서, 어, 십사 맥댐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십칠 레벨에 바로 착용 가능한 이것도 맨땅템인데 팔 맥댐에 십오 모조를 챙겨올 수가 있습니다. 십오 레벨에 착용 가능한 매사슬 갑옷 바꿔주고요. 요거랑 이제 번저랑 화조도 올라가죠. 이라타 빈결방지 매사슬 서슬가지 계속 팽스킨 잡아주고, 십팔 레벨 유도화살. 왼쪽 칸에는 유도화살을 좀 써주고요. 네, 버리셔도 돼요. 근데 그 정도면 옵션이 거래될 만한 옵션은 아니에요. 도망 댕기면서 유도화살로 정리. 자, 일단 미션이 걸려 있습니다. 자, 장비 네 개, 포탈 두 개. 일단 내가 예상한 건 그건데. 아, 포탈 두 개. 아, 장비 네 개. 오, 다 성공. 정확한 예상. 포탈 두 개, 장비 네 개. 보통 듀레일이 요, 딱 요로, 요 정도 사이즈로 딱 준다고.
디디추아님 슈퍼챗 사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뭐야. 되겠죠?
키키키키키 만.
이게 바로 예상. 준영아, 니 죽겠는데 물량 먹어라. 메고래 부적들 이십일 렙째 뭐든 싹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삼백까지 일단 떴습니다. 멀티샷은 백구십팔, 거의 이백 딜. 유도화살은 예, 삼백 딜. 아, 딱 비달라 세다. 메고래 참까지 딱 끼니까 좀 쏠맛이 나는구만. 예, 올민첩. 피는 앰플활의 듀얼 흡. 전미사가 두 개가 온다면은 앰플, 그러면 공속이 빠져야 돼요. 이런 것도 빠져야 되고 쌍흡이 올 수는 있어요. 아, 멀티로 그냥 녹는다. 자, 석철이인데, 석철이. 네, 인챈트, 화염구, 롱소드. 요거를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스킬 올라가거든요. 화염구랑 인챈트, 아이리스. 음, 페케를 챙기기 위해서 페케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라타, 매사슬, 지옥역병, 좀, 좀 치네. 자, 아이스 피스트 잡아주고, 원래 토요일 밤에 마무리하는 게 목표긴 하지만 방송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자, 메피스토 이제 가이드로 정리해주고요. 뭐 별거 없이 유자본 출발이요. 레어 양머리, 이 회오리에다가 허리케인 붙었어요. 아, 다 멀티 녹으니까 참 좋네. 자, 그렇게 이십사 레벨을 달성하고 드디어 메인 스킬인 속살을 배워줍니다. 시너지 스킬이었던 다발사격과 유도화살도 미리 찍어둔지라 노멀서부터 활용하기 좋았습니다. 노멀 신뢰마야. 헤헤, 이게 핵슬이지. 이거 하나 쓸고 저 하나 쓸고 decoy 깔아주고. 지금 버그 걸렸죠, decoy. <laughs> 안 죽는 decoy. 기준은 따로 없어요. 그냥 생성하면은 거진 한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버그가 걸리는 것 같아요. 강타 swap이야. 자, 고블린 잠깐 swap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잔치 준비. 아이고, 또 고생하셨네. 벌써 반피가 까버렸는데. 디아블로. <laughs> 이놈 새끼 벌써 반피가 다 깐대요.
어, 석설이가 안 죽는데? 야, 디아블로 컷. 그렇게 레벨은 자연스럽게 이십오 레벨을 찍었고 바로 오막을 진행해주며 필수케인 안약해와 삼바바도 미끼 버그를 활용해 가뿐히 넘겨줬습니다. 죽음의 경비 넣어주고 지금 노멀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데모라이드 세시가 되면서 이제 네줄 벨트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네줄이다. 이십구 레벨 찍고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버그 걸렸죠. decoy 안 죽죠. 무적 decoy. 미끼는 가시 맞다. 발키리랑 관통 중요하죠. 이 활아마의 그 필수 스킬 관통. 지금 이십삼 퍼센트인데 비달라의 기본 오십 퍼센트가 있어서 실제 관통 확률은 이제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원거리 페널티가 있긴 하지만 강타 유무에 따라 보스전 속도 차이가 심하죠. 고블린 swap 후 노멀 바알도 마무리를 해줍니다. 익셉 베이스 첫 번째 활 하늘 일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격시 이 퍼센트 확률로 육 레벨 meteor가 떨어지는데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익셉 베이스 활입니다. 황혼심연, 네, 하늘 일격, 평화 갑옷, 여전히 죽음 이 세트, 아랄드로 마흡 엔젤 세트, 이걸로 명중률 펌핑, 나탈리아로 달리기랑 냉저 먼저, 나머지는 이제 메거레 참들, 정참들. 자, 일단은 성우 계속 갑니다. 아, 공속이 확 빨라졌어요. <laughs> 개세지. meteor 떨어지죠? 아, 진주 삽니까? 진주하면 또 거기지. 남강 축제 아닙니까? 옛날에 그 만났던 애가 그 울산 사람이어가지고. 아, 근데 meteor가 안 떨어지니까 좀 재미가 없다, 이거. 이제 하나 떨어지네. 예, 이제 한 발 떨어지네. meteor가 좀 빵빵 터트려줘야 좀 재밌는데. 일 레벨 이제 파열 갈고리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속은 이제 요게 더 빠를 거예요. 여기 좀 더 빠른데 슬터 옵션이 들어있죠. 상악이랑 슬터 옵션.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이렇게 잡아주고 물리활 아마 아이템만 준비 잘하면 챔피언들 한번 먹어주고 에헤이 석사로 마무리. 돌가죽이네. 석사로 마무리. 야, 일단 막 석사 시원하네. 유니크 토마호크면은 그냥 버리면 됩니다. 레어맨 옵션 한번 불러주시고, 자, 대장장이 잡아주고, 이렇게 디아투 공속 계산기 치시거나 아니면 디아투 뭐 공속, 공속 계산 도착했고요. 고블린 수합해주고 강타로 또 때려보자. 수합해갖고 강타로 빵빵 터뜨려주면서 성우 물량 매겨주고, 빌통찰. 일단 요거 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언데드 왕관, 네, 황금가죽, 에테 빌통찰력 위세로 변경했습니다. 유자분 육성 때나 한번 써보지 언제 한번 써보겠습니까? 이백육 증댐 오 속사, 속사 스킬 오 스킬 올라가는 끝없는 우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기 피해가 달려있고요. 냉기 저항도 달려있고 붙어서 이제 속사로 마무리. 위세 들어오니까 거진 한 칠백. 일로와. 근데 뭐 백 배로 정도면은 진짜 직장인 분이시고 바쁘면 뭐 해볼만 해요. 자, 이제 슈퍼 유니콘 잡아주고, 네 번째 활 마녀림 다이아몬드 bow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엔드 세팅으로도 한 번씩 활용을 하는 활인데, 쇼치즈 bow 상태에서 잠깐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격시 앰플 치명타가 네, 붙어있고요. 눈저항이 사십 퍼센트 올려줍니다. 백육십칠 증댐짜리로 구했고 차에 add 박아서 임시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강타랑 치명타를 챙겨주면서, 그러면 이제 고블린 수업 안 해도 되겠죠? 예, 여기서 강타 들어오니까 고블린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터졌다 앰플. <laughs> 귀엽게 터지네. 최대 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분노가 양손 무기밖에 안 나와요. 한손 무기는 최대가 사 퍼센트라서 한손 무기 메리트가 딱히. 사십일 레벨을 찍어서 이제 그림엘름 껴주고요. 그 다음에 두리엘 껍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리엘 껍질과 흡혈귀의 눈길, 에테리얼 파르티잔 통찰, 퀴레스 투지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랑 공속도 땡기고. 아, 그래. 달리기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렇지. 어? <laughs> 마, 새끼들아, 막 깜빡이를 좀 키고 들어와라. 사이즈 마스터 찍었고요. 어, 다음 시너지 이제 유도 화살. 딜 순서가 이제 유도 화살이 십 퍼센트고 다발 사격이 오 퍼센트니까 이제 유도 화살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까마귀는 안 쓰죠. 앰플 좀 터뜨려주면 안 되겠니? 야, 이제 터졌다. 자, 황금일격 고딕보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이제 사막 도착했을 때 이 활의 특이한 점은 이제 악마 언데드 추가 피해가 달려있어서 쓸만해 보이는 활이긴 하죠. 실내 전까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해왔어요. 어, 근데 성능 괜찮네. 음, 역시 악마 언데드 잘 잡네요. 독해공주 잘 잡는데? 나는 신경 쓰지 않는 상남자다 하면은 그냥 메거래 참 채워, 채우시는 거고, 그 메거래 참 좀 채워주고, 이제 작은 부적들은 채, 이제 제일 중요한 라레 정도는 좀 보충을 해주고. 이하 황금일격이 확실히 혼돈의 성역용으로는 꽤 쓸만한 활인 것 같네요. 이 정도 성능이면 차후 히드라보로 업글 후 각 잡고 세팅을 해볼 만도 합니다. 이제 디아블로까지 정리 후 마지막 오막으로 넘어가는데, 요거는 현재 시세가 그리고 사 베르거든요. 이십이 십일 라레가 삼, 사 베르급에 다 구했습니다. 요거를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타임 도착. 미끼 버그 달달하죠. 나이스. 그렇게 악몽 바알까지 막힘없이 뚫어줬고 지금부턴 본격 준비한 엔드 세팅을 갖추기 위해 성체와 공역에서 인원수를 늘려 빠르게 렙업을 해줍니다. 예, 콜타임스 오십칠 레벨 착용 가능하죠. 모로코 영혼은 지금 힘제가 안되고 일단 임시로 각성의 벽 일단 임시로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인원수를 늘려주니 빠르게 렙업할 수 있었고 드디어 기다리던 육십오 레벨을 찍어 준비한 백 베르 세팅의 일부를 하게 됩니다. 자, 신념이고요. 예. 십오 강신 이 스킬. 자, 지존재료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십사 증댐, 이명중, 사실상 지존재료랑 큰 차이 없죠. 엔드활은 십오 강신 이 스킬, 증댐과 명중만 일씩 빠지는 그랜드 신념입니다. 모든 신뢰활 중 딜이 가장 좋은 베이스인 그랜드 메이트런이며 칠 프레임 구십오 퍼센트 공속 요구치를 맞추기 위해선 아트마와 건통벨트를 포기해야 되므로 오십 퍼센트 공속 팔 프레임으로 맞추되 메인 스킬인 속사는 최대속이 나오게끔 세팅을 맞춰줍니다. 머리. 머리에서 삼십 공속을 더 챙깁니다. 십오 레벨 강신일 때 오십 공속이면 팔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자, 이어서 투구입니다. 기본적인 수압 패캐와 공속을 맞추기 위해 이십 패캐 삼 호 매직 다림으로 준비했고 십오 속 십오 맥댐 두 개와 삼십 맥댐을 하나씩 작업해 공속과 맥댐을 최대치로 올려줍니다. 이제 투지도 벗겨줘야겠죠? 메이지 수수께끼가 들어갑니다. 활아마도 엔드가 뭐, 그 다음에 칠억설에 하나 들어가고요. 민첩이랑 냉기 빙결방지 아트마 하나 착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선의기수 착용해주고 선의기수랑 이제 강타치타 상악 챙겨주고요. 예, 극딜이죠. 극맥참. 예, 극맥참으로 이제 싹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힘제가 되니까 모노코 영혼도 가능하고요. 자, 용병 엔드무기 사종도 많이 쓰는데 아트마에다가 사종 세팅이 저도, 저도 더 빠르다고 생각하거든요. 긍지를 하는 거는 이십 레벨 집중 오라를 받아서 표기된 맥딜을 더 끌어올리고 싶어서 발밑에 빛나는 그 오라, 집중 오라도 이쁘기도 하고 긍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애니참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이십짜리로 준비했고요. 올만땅도 비싸니까 최종 듀얼링. 듀얼링이 옵션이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저항력이 좀 아쉽긴 한데 흡은 최상급 엔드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파참 한 장 들어오고요. 물파참 한 장 들어오고 햇불 딱 들어와서 예, 세팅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건 다 끝나요. 레더에서 팔인방 백 배의 그랜드 신뢰마 액트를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원부터 액트 파이브 헬 발까지 차근차근 성능을 테스트 한번 해보면서 완벽한 딜은 안 뽑혀요. 네, 시너지도 덜 찍힌 상태고 알아두신 상태에서 팔인방 퀘스트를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는데? 그렇지. 몬스터도 세지고 나도 세지니까 더 재밌는데. 자, 불타는 시체 도착. 앰플 나이스. 불타는 시체. 아, 불타는 시체는 어, 백십오 씨로 한번 잡아주고, 네, 팔인방.
속사가 메인이요. 경험치는 그냥 혼자 독식. 어, 나이스. 돌가죽이네. 울파참을 끼고 있단다, 얘들아. 타락을 해가지고 말이야. 어, 이 나약한 년. 뒤져, 임마. 나왔다. 돌아왔다. 라카니시 어디 있니? 여기 있니? 나와, 이것들아. 어딜 막 건방지게 나를 감싸고 있나. 최종 머리를 졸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참작 귀요미 얼굴, 스파이더 헬름. 나이스. 아, top도 한번 돌려줘야겠죠? 일단 캐롯이 한번 구해주고, 예, top도 한번 돌려주자. 자, 우드피스트 잡아주고요. 야, 유령 있다. 유령. 앰프 걸어주고, 그렇지, 유령 녹아버리죠. 예, 백색 잡아주고, 돌가죽. 아, 백자 컷. 그 정도 되면은 한 달 정도 지나죠, 항상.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아이템 값이 싸졌을 때, 그때 유자본, 소프트 코어. 앞으로도 당분간 이 포메이션을 계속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피트고요. 헬 팔 인방 레더 피트. 멀티 날려주고, 속사로 다 갈겨주고, 아니, 레벨이 칠십팔 레벨인 거. 여기 있니? 오케이. 붙어. 붙어서 바로 마무리. 퀸티다 뭐 요런. 애쉬야 반갑다. 맛있겠는데? 앰플이 걸려줘야 되는데, 아, 앰플이 안 걸린다. 이제 걸렸고요. 어, 걸리니까 확 녹아버리죠. 바로 떴네. 앰플 한번 걸어줘야겠죠. 때리면서 같이 공격. 나이스. 앰플 싹 걸려주면은 어, 딱 잡을 수가 있다. 가장 마음에 드는 몬스터예요. 나는 두리엘. <laughs> 두리엘 네 살이요. 자, 속사로 싹 녹여주고, 앰플 맞고 가면은 끔살 날 수도 있는 피, 피거든요. 한 방 다이 할 수 있는 피라서 고맙습니다. 예.
이제 호불호가 갈리긴 할 텐데, 아, 파이어 아이 한번 잡아줘야겠지? 홀프를 달고 있어. 홀프 달면 어쩔 건데. 자, 일단 앰플 걸려줬고, 강타로 일단 좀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속사 딱 잡아주고, 오케이, 앰플. 나이스. 빛 조각상 먹어주겠습니다. 시아크 컷. 시아크 그냥 잡아주고, 액트 쓰리 자체가 그리고 또 맨땅에서는 어려워요. 예, 어려운 맵 맞습니다. 우상족, 송장, 샤브 육십만 원. 탈출. 조금 뭐 많다 싶으면 디코이도, 디코이도 한번 깔아주면서, 지금 보면은 이 파이어스톰이 나가고, 빙지에서도 화염벽이 나가고, 여기가 이제 그 하드코어에서도 굉장히 조심해야 될 맵 중에 하나거든요. 약탈자 소굴. 여기니 찾았다. 야, 뇌 먹어주고 슈퍼니크 한번 잡아줘야지. 스톰트리. 앰플 안 되겠니? 오, 또 군주랑 살발하게 깔려있네. 직관했다고요? 이럴 줄 알았어요. 기습, 기습병민이들. 예? 싹 잡아줘요. 디코 깔아주고요. 디코 깔아주고. 팔 인방 의원들. 앰플 한번 걸어줘라. 앰플 한번 걸어줘. 네, 이주열 발견. 앰플 한번 걸어줘. 강타 때려주고. 자, 혹사로. 난장판이구만. 신념의 이 해골바가지들이 은근 도움되죠. 예, 몸빵으로 은근 도움돼요, 얘네들이. 자, 말룬 이상 미션이 있습니다. 말룬 이상 나오면 이제 오만 원 성공인데, 탁 꺼주고, 딱 바뀌었을 때, 이제 이스링 딱 꺼주면서 성공. 오, 꿀룬. 와. 자, 혼돈의 성역은 이제 요런 느낌입니다. 일로와. 대장도 어디 가니? 장도 어디 가니? 나이스. 나와봐, 미리. 미리 나와있어.
이제 진행 중에 이제 자배를 한번 먹고 싶긴 하다. 독일군주. 앰플 안 걸려주나? 어, 걸렸다. 조금 늦게 걸렸는데, 조금 늦게 걸렸지만, 늦게 걸렸지만, 도착했고요. 그렇지. 자, 슈퍼 앰프 잡아주고, 이 드랍으로 일일이 수동으로 죽기는 사실상 불가능이고, 일단은 거시기 녹았고, 홀리기도 녹았고, 달리기도 이렇게 해서 커트가, 커트가 됩니다. 앰플 걸려줘. 그렇지. 자, 둘리들도 한 번 더 앰플. 그렇지. 밥이 깠죠. 붙어서 속사. 딸피를 마무리 해 줍니다. 예. 이십 회, 삼십 회 매직 다듬이고요. 십오속 십오 맥 두 개 작업했고 삼십 맥댐 하나 작업해서 금맥댐 끌어온 거죠. 오십 공속이면 팔 퍼가 나오거든요. 팔 프레임으로 타협 받습니다. 아트마를 포기할 수 없었고 십사 증댐 이병중 십오 강신 이 스킬 주느뜸 신념 수수께끼 기동성의 차이 활마도 수수께끼가 답입니다. 관통벨트 필수 칠흑서리 듀얼링 하나 들어있고 선의기수로 일단 기본적인 강타, 치타, 상악은 챙겼습니다. 요거도 지시, 에테모르크 영혼 소집 쓸 거면 적당히 패키는 타협 봐야 돼요. 물파참, 나머지는 십맥댐, 금맥참 일곱 장, 가장 중요한 번개저항 예불 저주 풀리고 독 걸리는 게 번거롭다 싶으면 치료 껴도 됩니다. 치료 명불록 이 스킬 올리고 라흡 모든 저항 물피감도 챙겨주고 사종이 좀 더 효율적이긴 합니다. 좀 더 빠르긴 해요. 긍지보다. 초기상 딜 올라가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서 긍지를 준비했고요. 활세네 쪽은 요거 세 개 다 찍었습니다. 속사 시너지 갈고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찍어줘서 이제 속사를 최대한 딜을 올려준 거죠. 하나씩 다 찍어준 상태에서 스킬 포인트가 남기 때문에 치명타는 다 마사를 때려줬고 관통도 관통 벨트 쓸 거면 하나만 찍으면 됩니다. 그럼 백 퍼센트 나오죠. 남는 스킬은 저는 발키리를 줘가지고 좀 더 몸빵 단단하게 했습니다. 힘 착용시 나머지는 all 덱스. 정력도 냉저만 좀 빠지고 나머지 괜찮죠.
자, 이렇게 해서 ladder 십이 기 백 베르 그랜드 신뢰마 육성을 마쳤습니다. 레저렉션에선 백 베르를 투자해 세팅한 캐릭은 거의 처음인 듯한데 대박템을 먹지 않는 이상 거래로는 한계가 있다 보니 아이템 구매 과정부터 육성까지 정말 도파민 터지는 활아마였습니다. 해서 매 시즌마다 한 캐릭 정도는 flex 육성을 해볼까도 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본격 라이브로 출전해보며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달을 즐겨보도록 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